어디로 들어가야지? 거기 문 닫힌 것 같은데? 어우, 추워. 난 한강라면이라고 무슨 라면인가 했네.
설렜어?
설렜네. 새로운 건 줄 알고. 이 어둠 속에서 걸었다. 나 이런 거.
난 코밖에 안 나. 어때?
미쳤습니다. 네, 진짜 악 중에 악이다.
우와.
와, 진짜 최단 코스를 맞다.
어때?
맛있다.
아니, 올라오기 어때요?
개 힘들어. <laughs> 완전 오후 한 다섯 시쯤 내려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다.
그니까.
이렇게 삼백 미터는 계속 갈 수 있어. 그지?
맞아.
야, 밑에 보고 걸어. 위험해. 아, 추워. 씨.
빨리 찍고 갑시다. 해냈다, 해냈어.
일단 하산 방향은 트레킹 처음부터 다시 잡아가. 어, 그 한계령 하다가 일단 찜통에서
아, 보였으면 진짜 멋있었을 것 같은데.
또 이건 이거대로 멋있지.
차라리 안개 없고 그냥 구름으로 이렇게 쫙 있으면 더.
죽이지. 어떻게 정상을 찍은 기분이 어때요?
야, 아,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소원 성취했어?
근데 생각보다 진짜 엄청 빨리 왔어.
형이 빨라.
아니, 너도, 너도 똑같이 왔잖아.
초반에 죽을 뻔했다니까.
다 똑같아. 다 힘들어.
괴물 변희봉 선생님처럼 가, 가 이거 할 뻔했다니까.
내가 힘들면 상대도 힘든 거야. 오케이?
왜 나 따라해? 조심조심.
일로 와.
와,
아, 옛날에 이 봐봐. 야, 옛날에 이, 그 걸어 다녔어? 쩐다. 초소도 있었네. 그때. 음. 군, 군, 그거 지역이었나? 있는 거 보면. 와, 쩐다 말까만. 쥐가 났어요. <laughs>
왜 안 가고 있어요?
펴도 나고 접어도 나요. 큰일 났어. 이 나약한 근육 덩어리.
잘라버려. 뭐 하고 계시죠?
쥐가 나가지고 근육을 좀 혼내키고 있어요. 나약한 녀석. 벌 받아라. 약한 벌 받아야. 그래도 봤다. 뷰. 아, 또 그런 것도 보니까 또 쥐가 사라졌네. 야, 아이씨. 야, 다 좋다 진짜. 야.
오, 엄청 크네. 아, 손 시려. 오씨, 엄청 맛있어.
성공적이었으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마지막에 지쳐버린.
아, 따뜻해.
와, 뜨거워. 개 뜨거워.
와, 보온 쩌네.
좋은 거야, 좋은 거.
스탠리잖아.
으, 개 이거 너무 더럽지 않아? 그런 걸 따지지 마.
살아야 돼, 일단. 조난당했어, 우리.
일단 내려가야 돼.
조난당했어. 딱딱해?
제일 맛있다.
그래도 아까 배고프긴 했어. 음. 손에 젓가락질 못하겠어.
쩐다.
와, 손이 얼었어.
뜨거운 물 좀 부어줘?
죽어.
이거 먹으러 좀 성공한 것 같아. 음, 볼까?
일단 못될 수 있어.
그런데 무슨 물티슈야. 진짜 생존을 위해서.
쥐가 풀려야 되는데. 나 얼어 죽어.
와, 진짜 이렇게 지나본 적 처음인데. 나 이거 먹긴 먹었네.
이제 안 날걸? 먹어서? 형 중간중간 안 먹었잖아. 아줌마 아저씨들 다 먹는 이유가 있어.
그냥 딱 정상에서 딱 먹었어야 돼. 추우니까.
죽었어, 거기서 먹었어. 응, 올라가야 되는데?
음, 좀 넘어가냐 봐. 대청봉보다 더 높이 가는 거 아니야?
음.
바로 여기는 겨울이다, 겨울.
해뜬다. 방금 순간 뭔가 따뜻했어.
좀만 더 가면 안 추운가 봐. 다들 얇게 입고 계셔.
몇 시야?
아홉 시 사십오 분.
아, 손에 따뜻한 좀 뿌릴까?
뜨겁지 않을까?
안 뜨거울 것 같은데. 먹어봐. 약간 조금씩 뿌려.
아, 뜨겁잖아!
조금씩 뿌리라 했잖아, 그러니까. 바보야. 아, 존나 뜨겁네. 아, 존나 뜨겁.
뜨겁다니까!
아, 흐른 눈물에 내가 흐르게 해서.
음, 뜨거워!
아, 내리막이다, 씨. 야, 이 돌이 안 찍힌다. 이 잠깐만. 고산지대긴 한가 보다. 하품 나오는 거야.
우린 하산 중입니까? 등산 중입니까?
다시 올라가는 거. 한계령 미친 한계령?
저희는 분명 하산 중입니다. 출발.
한계를 뛰어넘고 싶다면 한계령으로. 진짜 뒤집니다 진짜. 와.
저희가 저쪽에서 내려온 것 같아요. 구름 위에 안 보이는 곳.
분명히 여기를 봤어 반대편에서. <laughs> 근데 여기를 왔어. <laughs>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산 중입니다.
이제 산길 같다. 어?
응?
이제 산길 같아.
저희 저기 오색이요.
오색.
다섯 시에.
다섯 시 반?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는 게 더 힘드네요. 대충 올라가려고 여기만 올라가도 못 올라가겠는데?
그러니까.
저길 지나간다고? 아, 여기.
어.
잘 가봐. 야, 여긴 시작부터 <laughs> 여기도 어려운데 일로 만약에 가면서 치면. 아, 이거 찍자. 시간 나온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
음. 이거 뭐야? 늦게 내려면 못, 문 닫히는 거야?
그치.
아. 땡겨봐, 저기 좀 땡겨봐.
어떠세요?
기쁩니다. 무사귀환했습니다.